자, 이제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사십칠 보스톤 강제규 감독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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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셨네요. 감사드리고 천구백사십칠 보스톤 이제 막 마라톤 출발 지점에서 뛰었습니다. 지금 아, 한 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까지 열심히 가을차게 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손기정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재밌게 관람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기억에 남는 작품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연휴 기간 건강히 즐겁게 잘 보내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무탈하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구백사십칠 보스턴에서 서윤복 역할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영화는 어, 주제가 마라톤입니다. 마라톤이라서 제가 좀 많이 뛰어요. 많이 뛰는데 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어, 마치 어, 경기를 보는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혹시라도 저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신다면 어, 영화 관람 중에라도 아낌없는 박수를 치면서 어, 보셔도 충분히 재밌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배우 김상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귀한 시간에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여기저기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이거 뭐 별로다 싶으시면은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작은 굿즈 그 손목 밴드랑 탈취제를 준비했습니다. 앉아 계시면 안전의 문제로 앉아 계시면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우 씨 셀카 한 번만 찍고요. 예. 영화 편안하고 즐겁게 관람하시고 남은 연휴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희 씨지비 에그지스 실관람평 황금 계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